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다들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고 계시나요? 자, 오늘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당장 업비트에서 지금 매수세 몰리고 있는 섹터 바로 찾아왔습니다. 뭐냐면은 자, AI 계열인데요. 이 AI 코인들 중에서 자, 크리스마스 제대로 된 산타 랠리를 보여줄 급등 직전 종목 빠르게 오픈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카브입니다. 자, 지금 일시적으로 눌리면서 신규 매수하기 오히려 더 좋은 저가 매수 찬스가 온 건데요. 지금부터 핵심만 말씀드릴 테니까 자, 오늘 다들 쉬시더라도 잠깐 1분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카브는 올해 9월 중순 이때 고점을 기준으로 연이은 하락세가 이어져 오면서 미리 그어드린 이 각각 주요 매물대들 지지마저 전부 다 하방 이탈을 해버렸죠. 그리고 지난달 말부터는 215원 요 매물대를 기점으로 상하방 횡보의 흐름이 이어지면서 지지와 이탈을 반복적으로 발생해 왔는데요. 그러다 지난주 수요일 이때 이 이전 저점을 이탈하는 듯 싶었지만 이전과 같이 막대한 양의 저가 매수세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추세 전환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을 뒷받침으로 215원 매물대 및 빨간 색깔 하락 추세선 저항을 완벽하게 상방 돌파하면서 지금은 하락 추세선과 이 매물대가 오히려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되며 이 하방 가격을 견고하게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지금 빨간 색깔 5일 단기 이평선 보시면은 지금 21선과 61선 연속적으로 돌파해주는 그런 골든 크로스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었고, 최근 캔들의 경우에는 이 60일 이평선 지지를 받아주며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소폭 눌리고 있긴 하지만 우선적으로 여기 노란 색깔 60일 이평선 지지 안정적으로 받아주고 있죠. 이어서 4시간 봉도 잠깐 살펴보면요. 중장기 이평선들까지 한번 수렴을 해준 다음에 동시다발적으로 좀 정배열이 잡혔습니다. 그러면서 강력한 상승세를 앞으로 더욱더 받쳐줄 만한 그런 명분을 만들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지난 이 저점을 기준으로 고점까지 동시에 같이 우상향하고 있다는 점 또한 이 카브코인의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이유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따라서 지금 차라리 눌렸을 때 더 비싼 가격 오기 전에 적절한 눌림목 구간이 지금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게 된다면 이 다음 구간들까지의 상승을 통해서 진짜 단기적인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 볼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카브 보신 분들 반드시 단돈 10,000원이라도 매수해 보시길 바라고요. 매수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정보방까지 들어오셔서 매도 타점으로 안정적인 수익 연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꼭 늦기 전에 들어오셔가지고 크리스마스 선물과도 같은 이런 급등 수익들 함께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들 남은 휴일 잘 보내시고 저는 이제 정보방 실시간 브리핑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